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요. 여러분, 제가 밤마다 악몽을 꾸는데 아니 이 제럴드라는 이 친구가 막 꿈속에서 계속 나와요 여러분. 그래서 이 친구를 피해서 저택을 탈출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저택도 조금 뭔가 이상해요 여러분. 아, 그리고 이 게임의 퀄리티는 정말 정말 대박입니다. 아, 이거 굉장히 어렵다는데 그럼 지금 바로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아빠 준비 되셨죠?
오케이, let's go.
Let's go play! 아, 이제 드디어 잘 수 있겠다. 아, 오늘은 또 무슨 꿈을 꾸려나.
아래 제럴드.
제럴드!
아래 여기 카드키가 있어.
카드 케이스.
카드키를 챙겼고 여기
여기 가운데 숫자 0.
숫자가 빵이야.
제럴드가 여기 올라와.
제럴드가 우리 쪽으로 온다.
튀어.
뛰어내려.
튀어, 튀어, 튀어. 요거 클릭하는.
카페트 밑에 열쇠가 있어.
대박.
아래 여기 카드키를 쓸 수 있어.
여긴 곡괭이 제럴드!
아, 제럴드 왔어. 카드키 써야 되는데 아래야 네가 좀 쟤 좀 들고 튀어.
예?
안 될까?
안 돼요.
제럴드가 날 쫓아오는데 이런 덴가 네가 꼭대기 써라. 그러면 나 도망간다.
예!
아, 이제 카드키 저쪽에 있는데.
첫 번째 숫자는 5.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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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돌을 깨고
돌을 깨고 여기 사다리 계단.
여기에 책이 있다.
책? 지금 책 볼 시간이니 지금?
여기 책을 끼울 수 있다.
아, 몇 개를 껴야 되는데?
3개.
세 개나?
하나를 끼웠다.
잘했어. 여기
피아노를 칠 수 있어.
불을 꺼야 되는데 물을 부어서 불을 꺼야 되고.
아빠! 피아노를 치니까 뭐가 올라왔거든요?
뭐가 올라와?
여기에 숫자를 입력해야 돼.
네? 그럼 아까 그 방에 있던 숫자랑 그거 입력하면 되지.
근데 5, 3 하고서 뭐가 더 필요한 것 같은데?
5, 5, 3?
네.
어디 숫자가 지금 없는 거니?
세 번째 숫자인데 한번 찾아볼게요.
찾아봐.
뭐야 이거 왜 문이 안 열려?
5.
찾았다! 6.
그럼 빨리 그 제럴드 조심해.
아빠 여기 이거 깰 수 있다. 여기에 곰돌이 모양 사진이 있어.
축하드리고요. 난 이거 일단은 난 망 잘 봐라. 나 일단 이거 카드키 할게 아빠는.
네, 506
야, 카드키. 잠깐만, 이렇게 안 올라가지니? 카드키.
0.
아려야 카드키를 여니까 노란 키랑 까만 키가 있어.
네. 아빠!
왜?
이거 숫자판 하니까 책이 또 나왔어.
잘했고요. 일단 아빠 노란 거 열었고요.
이건가? 이 책인가? 책을 끼워 넣어. 뭔 책이요?
까만 키.
책을 넣어. 오케이, 넣었다.
아려야, 여기 까만 키 있는데 금고 안에 뭐가 있는데 반짝이는 게 모르겠어.
네? 제럴드다! 네. 뭔데요, 그게?
그게 이따가 먹어봐야겠어. 일단 까만 키를 들었어. 아까 까만 키 일단 있는 걸 봤거든.
그걸 왜 먹어요, 아빠?
나 글로 갈게. 네가 알아서 피하세요.
네.
왜냐면 우린 악몽 중이니까요.
아, 악몽 중. <laughs> 예.
저기 있다, 까만 키. 자, 까만 키 여기 사다리도 있고 이걸 열고.
오케이.
아, 무슨 부족, 아프리카 부족이야 이거.
아프리카 부족이 있다고요? 그거 악몽 막아주는 그거?
이 악몽 막아주는 거야?
네.
이걸 어떡하지?
그러게요.
이거 과녁이 생겼어.
그래요?
이거를 제럴드를 맞출 수 있나 본데?
오. 어이, 얘가 머리가 필요하대.
머리 아까 저쪽에서 봤는데. 제럴드 맞춰야지. 저 제리 간다. 아, 머리 네가 지금 내가 너 뒤에 따라가고 있어. 제럴드를 한번 맞춰봐야겠다.
머리를 집었다.
제럴드 맞췄어.
오!
제럴드가 20초 동안 잠들었대.
헐, 대박.
오케이, 좋고요. 자, 뭐,
그럼 20초 동안 열심히 합시다.
오케이, 네가 빨리 해. 나 또 오면 쏴버릴게.
차! 오케이, 머리를 주고! 얘가 머리를 돌리고!
빨갛게 나왔어.
오케이, 빨간 키를 쓸어 갑니다.
이거 이제 카페트 밑이야, 알지?
네.
오케이, 아빠가 이거 총알 나가니까 좋네. 내 요거로 내가 지켜줄게, 너라. <laughs> 오케이.
아하하, 좋고요. 자, 얼른 가고요.
숫자 한 권이?
넹.
책 한 권만 더 있으면 되네.
넹. 얘, 여기 이거 망치 같은 게 필요해요.
망치, 망치.
이제, 하늘색 키랑 초록색 키가 있으면 돼요.
하늘색 키랑 초록색 키. 하늘색.
제럴드는 어디 있죠?
모르겠어. 일단 우리랑 같이 있진 않아요. 뒤쪽은 없고 앞쪽 조심해라. 거기 사다리도 거기 있었고.
나 아까
곰돌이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네.
예, 곰돌이 사진 가져야 되는데.
곰돌이 사진이야 저거?
예.
아, 그래? 곰돌이를 집어넣는, 그러니까 곰돌이를 집어넣는 게 아니라 곰돌이 사진을 집어넣는 거구나.
곰돌이를 왜 거기다 집어넣어요?
곰사. 여기 있다, 곰돌이 사진.
곰사! 이거 제가 아까 전에.
아빠가 뒤따라갈게.
네.
나오면 털어줄게.
나오면 터세요.
오케이, 나오면 터니까 조심해.
오케이.
제럴드가 있을지 몰라. 오케이. 뭐야?
왜 안 나오죠?
제럴드 왔어.
제럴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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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나가. 아, 없어졌어.
못 맞추면 끝이야!
아, 이런 된장. 아, 뛰어.
살려줘. 여기 촛불이 있어야 돼!
촛불 아까 어디서 봤는데.
뭐야, 이거 너무 무서워. 여기 곰돌이 인형을 도축해놨어.
곰돌이 인형을 저축해놨다고?
아니요, 도축.
도축?
예.
여기 돌망치가 있어야 되는데. 도끼 같은 거. 도끼는 또 어디 있는 거야? 아래.
일단 나 아까 전에 그 초를 가지러 가야겠어.
초 여기 있다.
오케이.
초 들었는데 어디로 갈까, 아려야?
뭐야? 아빠, 나 도끼를 얻었어. 이거 부셔가지고 책 얻으면 돼.
그럼 넌 책을 얻고 나는 거기가 어디냐 근데. <laughs> 냉장고가 어디 있지?
그 냉장고죠.
냉장고 찾아가야 되는데. 끝에 숫자 6, 아, 이건 안 한 거지.
네.
냉장고가 어디 있지?
그걸 나한테 물어보지.
너 안녕?
안녕하세요.
네가 어떤 데로 가면 냉장고니?
네.
알았어, 이쪽으로 가볼게. 제럴드가 안 나와야 될 텐데.
오케이.
너 뭐하니?
했고 책을 얻었다!
잘했어. 이제 냉장고가 어딨냐고. 아니, 이런 데 뭐 냉장고가 있냐고. 냉장고가 어딨지?
아빠께서 여셨잖아요.
아, 그랬나?
예.
이쪽에 냉장고가 있나? 없는데?
아빠 쪽에 제럴드가 있어요.
아, 여긴가? 어디가 냉장고지? 아, 이쪽이다!
제럴드가 나한테 온다!
냉장고 찾았어, 아려야.
찾았어요?
오케이. 너 이거 하늘색 키냐, 파란 키냐? 이거 들었어.
그거 얼른 하세요.
이거 어디야?
거기! 그 밑에 하는데.
아, 거기야?
네.
너 빨리 저기 사다리 여기 쪽에 챙겨. 냉장고 있는데 사다리 있다.
아니, 나 지금 책을 하고 싶은데 아빠 때문에 지금 내가 책을 못 하고 있어요.
알았어. 빨리 갈게.
내가 제럴드를 끌고 있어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털리지만 마. 아빠 금방 간다. 자, 이제 조금만 참아.
하세요.
지금 파란 키를 들고 가고 있으니까.
시간 없어요.
아, 지금 엄청나게 달려가는데 이게 최고 스피드야. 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자, 제럴드 가자. 제럴드 아빠 끌고 갈 테니까.
예.
비키세요. 제럴드 가자. 제럴드 일로 안 와, 왜? 왜 너한테 가니?
가는 중이에요.
제럴드 쟤 바지에 똥을 지렸나? 왜 지금 걷는 게 저래? 오케이. 문을 내가 안 닫았는데. 제럴드 일로 와.
오케이, 열렸다! 이거 사다리 해야 돼! 내가 사다리 들고 갈게요.
냉동실에 사다리 가지러 가야 되고, 아빠는 이거 카페트 쪽에 다시 열쇠를 해야 되는데.
하세요.
오케이. 얘를 피해서 돌아야 돼.
지금 시간이 없어.
알아, 알아, 알아. 아, 진짜. 시간이 너무 부족하고요. 제럴드 쫓아오고 시간은 부족하고. 자, 파란색 키 하고도 초록색 키 또 있어야 되네.
그 초록색 키 내가 지금 찾아가지고 가는 중이에요.
빨리 와.
지금 사다리를 먼저 해야 돼.
아, 나 제럴드 데리고 갈게, 그러면. 아, 이거.
네, 제럴드 계속 끄세요, 그냥.
알겠습니다. 제럴드 가자. 아, 쟤는 뭐 바지에 똥을 지렸나 왜 걷는 게 저래.
아, 편하잖아요.
아, 그렇긴 한데. 빨리 와, 이놈아.
아니, 나도 빨리 하고 싶은데 아까 전에 아빠께서 그걸 더 빨리 하셨으면 내가 할 수 있었거든요.
아, 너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제럴드 빨리 오라고 하는 거야. 제럴드가 지금 똥 저려갖고 좀 엄청 늦게 와.
아, 그렇게 빨리 가면은 아빠가 또 털리잖아요.
아, 그렇지. 자, 다 했니?
초록색 키 들고 갑니다!
오케이, 초록색 키 빨리 열어.
오케이.
제럴드 없어졌다? 아, 온다. 아, 이런 젠장. 이게 끝이니? 초록색이 이제 우리 탈출인 거니?
초록색 키 열었어요!
열면 뭐야?
여기 밑에 계단 내려가는 곳.
계단을 왜 내려가?
내려가니까 여기에 바구니에다 물을 퍼야 돼!
아, 아까 불 끄는 데 있었어. 빨리 빨리 빨리.
하고 싶은데 오케이! 펐다!
바구니.
갑니다.
오케이, 빨리 와.
자, 불 끄는데.
불 끄는 거로 오세요.
그게 어디였지?
거기 중앙.
중앙.
거기 우리 태어난 곳에서 쭉 가면 있는 곳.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
아니 아빠 거기에서 여기였을걸?
일로 와. 쭉 가. 빨리 가. 자, 1분 10초.
얼른.
자, 제럴드 조심. 제럴드 어디 있는지 몰라.
제럴드 여기 없어요?
아니, 어딘가 있다가 내가 뭐 얘 못 따라 지금 아마 바지에 똥 째려갖고 못 오고 있나 봐. 아, thank you.
여기.
봐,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부.
꺼.
왜 안 꺼져? 오케이, 껐다!
껐어.
올라가요, 아빠!
예, 일단 나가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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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악몽 탈출!
예! 탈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최악의 꿈이었어요. 아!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제럴드라는 게임을 플레이 보았는데요. 와, 진짜 이 게임 퀄리티도 퀄리티인데 맵 자체가 엄청나게 기괴하고 무서웠어요, 여러분. 아, 진짜 하면서 완전 손에 땀이 한가득이었고요, 여러분. 이제 곧 있으면 할로윈인데 할로윈이랑 정말 정말 딱 맞는 게임입니다. 가족분들, 친구분들과 함께하면 더욱더 재미있을 것 같고요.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